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박장포트예요. 아니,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놀러 나가야죠. 지금 울산에 놀러 갈 곳이 너무 많은데 유명한 게 있잖아요. 울산에 유명한 거. 두 글자. 고래. 고래가 그렇게 유명한 곳인데 여기 보면 고래 역사 박물관도 있고 생태 체험도 할 수 있고 우리 고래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함께 고래를 만나보고래 따라오고래.
울산 장생포는 선사시대부터 고래가 뛰어놀던 고래도시인데요. 고래문화특구에 오면 고래박물관과 고래생태체험관 관람은 물론 모노레일을 타고 특별한 고래 여행까지 즐겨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저 마을 가는 것 같아요. 헉, 너무 재밌겠다.
약 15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인생 첫 모노레일에 탑승해보는데요.
아니, 오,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데요? 오, 대박. 모노레일은 기억하세요. 맨 앞칸입니다. 맨 앞칸에서 하야 바다도 보이고 고래 문화 마을까지 땀 하나 안 흘리고 편안하게 갈 수 있답니다.
총 1.3km 코스로 짜여진 장생포 모노레일은 고래박물관을 출발해 생태체험관, 고래바다여행선 선착장, 고래문화마을, 5D 입체 영상관을 지나 다시 고래박물관으로 돌아오는데요. 아늑하게 관광을 즐기며 새로운 풍경을 눈에 담아봅니다.
와, 와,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게 장생포 앞바다와 장생포 전역에 펼쳐진 꽃길을 감상하는 사이 어느새 고래문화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와, 다 왔다! 고래 문화마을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장생포 고래마을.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고래를 테마로 한 문화관광시설로 2015년에 문을 열었는데요. 과거 포경기지로 번성했던 옛 장생포 마을의 레트로 감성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오! 어머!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유, 제가 여기 살짝 둘러봤거든요.
네. 네.
엄청난 곳이에요. <laughs> 아니, 여기 좀 설명을 듣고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설명 좀 해주세요.
어, 네, 여기 고래문화마을은 1960년에서 70년 장생포 포경이 최전성기일 때 그 당시의 모습을 재현한 곳입니다.
네.
네.
그 시대에 지금 녹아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아니, 사람들도 지금 교복을 입고 사람들이 어디 뭐 축제처럼 막 즐기더라고요.
네.
여기서 지금 뭐 축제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근린공원 일대에서 제3회 장생포 수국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네. 아, 네.
네, 35종의 한 3만여 그루의 아름다운 수국들이 지금 활짝 피어 있습니다.
제가 모노레일 타고 오면서 봤거든요.
네.
제 친구들, 그 수국 친구들이 쫙 깔려 있었는데 그럼 교복을 갈아입고 그 축제를 즐겨보면 될까요?
네. 네, 그렇게 하시죠.
그럼 갈게요.
복고풍의 감성을 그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옷차림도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봐야겠죠?
너무 신기하다. 와, 이런 거 봐요. 완전 7, 80년대 SSW. <laughs> 짠짠짠. 짠! 어머, 제대로 이제 갖춰 입었으니까 제대로 놀아보러 가야죠. 가시죠.
옛날 교복도 입었겠다. 곧바로 그때 그 시절로 추억여행을 떠나봅니다. 추억여행하면 젊은이들의 메카인 이곳이 또 빠질 수 없죠.
와, 고고장. 우리 선도부장이 노는 언니를 잡으러 갑니다. 잡았어, 잡았어. 우와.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어머, 선도부장인데. 어머, 노는 언니 잡으러 왔어요. 노는 언니. 노는 언니들. <laughs> 어머, 언니도 얼굴 숨기시고 지금. 너무 잘 노신다. 너무 잘 노신다. <laughs> 아, 언니 얼굴 안 보여요. 오늘 선도부장 할 일 다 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머, 이 오빠. 차인표 오빠 아닙니까? 차인표 오빠. 아니, 여기 있으면은 흥이 그냥 올라와서 갈 것 같아요. 아, 너무 신난다, 여기. 선도부장도 지나갈 수 없다. 오, 짜장면! 짜장면 한 그릇이요! 오! 완전 짜장면 똑같은 게 있네요?
중장년층에는 옛 시절의 향수를, 젊은 세대에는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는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포경 전성기의 장생포 주민들의 실제 생활상을 그대로 옮겨놓은 곳인 만큼 가는 곳곳마다 타임머신을 타고 온 기분까지 느껴지는데요. 거기에 문구점, 다방, 전빵, 우물 등 옛 시절을 추억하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까지 가득하다고 하죠.
되게 잘하시던데. 여기 여행 오신 거예요?
네네. 우리 집사람이 내일 생일이에요.
네. 네.
그래서 생일 여행 겸 이제 부산 들렸다가 유튜브에서 수국 축제 한다는 거 보고 한번 들려봤어요.
너무 축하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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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시흥이요.
그럼 이 친구도 시흥에서 왔어요?
네. 같이 사는 식구예요.
식구예요.
예.
안녕. 먼 길 오셨네. 아니, 둘러보니까 어때요, 여기?
들어와 보니까 아주 오밀조밀하게 잘 꾸며놨어요.
알차죠?
네.
저기 아까 모노레일 타고 올 때 봤던 그 축제 현장인 것 같은데? 가봐요, 가봐요.
매년 여름이 되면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은 수국마을로 변신하는데요. 고래문화마을 일대에서 열리는 장생포 수국 페스티벌은 울산 유일의 수국 테마축제로 SNS와 입소문을 타면서 전국적인 수국 명소로 자리매김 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남구에서 왔어요.
다 남구예요? 네. 아니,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소소한 재미가 있네요. 꽃도 작년보다 너무 이뻐요.
아, 작년에도 오셨구나.
작년에 왔는데 원래 너무 이렇게 커서 좋아요.
네.
여름날의 낭만과 오색 빛깔의 추억을 선사하는 장생포 수국 페스티벌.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쌓아봅니다.
너무 예쁜 커플이 예쁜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오늘 여자친구분 인생 사진 많이 찍어드렸어요?
예. 아직 이제 많이 찍어주려고. 예.
<laughs> 실제로 와보니까 어때요?
조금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고 수국이 많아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이번 축제는 아름다운 수국 감상은 물론 다양한 포토존도 마련돼 있어 축제의 재미를 더욱 높여주는데요. 갖가지 수국을 볼 수 있는 수국 정원은 남녀노소 관광객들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다고 하죠. 35개 품종 3만여 분의 수국을 만나볼 수 있는 장생포 수국축제. 초여름의 푸른 하늘과 화려한 수국이 선보이는 멋진 장관을 보며 잠시나마 더위를 잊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고래 문화특구에 와가지고 고래 문화마을도 보고 우리 수국축제까지 같이 봤잖아요. 이렇게 장생포 고래 문화특구는 볼거리가 많은데 생태체험관도 있고요. 박물관도 있고요. 저기 뿌 하는 이제 배도 탈 수 있어요. 요건 오늘 저희가 못 담아드려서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직접 여기 와서 장생포 고래 문화특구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